내란 정당과 내란 공범들의 준동이 갈수록 가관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이 국정마비 속셈이라면서 거부 의사를 명확히 했습니다. 박근혜 탄핵 당시처럼 반성하는 기미조차 보이질 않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내란 공범 한덕수 총리도 민생법안의 거부권을 행사하며 탄핵 민심에 대해서 명백하게 불복 의사를 보인 것입니다. 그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체포에 대해서 전혀 협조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도 거부권 행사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여권의 한 중진은 아직 총선이 삼 년 넘게 남았다면서 일 년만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다시 찍어준다며 공공연히 국민들을 조롱했습니다. 탄핵 민심을 정면으로 거역한 이들에게 더 이상 국정수습을 맡길 수 없습니다. 내란에 관여한 모든 국무위원들이 탄핵되어야 합니다.